안녕하세요, 스팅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와유비랑 교환을 해서 그 한 거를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요거는 포장지 같아요. 체리 포장지인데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 트와이스 사진인데 제가 트와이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줬나봐요. 다현이에요. 그리고 이건 모찌, 쫀득 모찌라고 되는데 한번 볼게요. 노란색인데 완전 말랑말랑하고 푹신푹신하고 쫀득쫀득해요. 느낌이 좋네요. 통도 진짜 떡 케이스 같네요. 모찌 색도 진짜 떡처럼 노란색이에요. 아, 그리고 이제 이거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을 줬는데 제가 진짜 가지고 싶었던 거거든요. 투명색으로 줬네요. 한번 만져볼까요? 꺼낼게요. 통이 약간 길쭉해요. 이렇게 구슬이 들어있네요. 느낌 진짜 좋고요. 소리 잘 들어보세요. 이렇게 소리가 되게, 되게 좋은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인데요. 그 진주액도 좋은데 이게 좀 더 소리가 좋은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이제 덤을 보겠습니다. 리본, 덤이라고 써있네요. 볼게요. 어, 여기 편지 먼저 보기 같은 게 있는데 스팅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사랑해 이와유비, 이렇게 편지를 줬습니다. 나도 너 사랑해. 그리고 덤에 들어있던 건데 이거 동그란 스티커네요. 이렇게 큰, 예쁘다. 이거 리폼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다이소에서 산 것 같아요. 정말 예쁘죠? 그리고 마지막 과자를 줬는데 과자 지금 한번 먹어볼게요. 쌀과자 제가 좋아하는데 음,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잠시만요. 동생아, 과자 먹을래? 여기 책상에 놓을게. 남은 건 동생한테 그거 먹어. 동생한테 줬습니다. 그러면 저도 이화유비한테 준 거를 선물을 했으니까 이화유비 영상도 봐주시고 저랑 이화유비 둘 다 구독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